위장의 문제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체했을 때. 그리고 이거는 한글 경락 인형에 제가 만들었어요. 왜냐면은 이게 대한민국에는 한자 경락 인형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 또한 어, 이게 너무 갈급했고 필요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보면 모든 거 하나씩 전부 다 스티커 작업이 돼 있고 여기 다 니스 발라가지고 다 만들었어요. 혈자리를. 한글 경락 인형이 한국에 나와 있는 것도 단가가 너무 비싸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직접 이거를 전부 다 작업을 해서 이게 오만 구천 원에 공급이 됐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야. 어, 신 교수가 경락 인형 한글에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읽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한자 경락 인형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얘를 보면 이 혈자리에 요게 위경락의 혈자리가 요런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불용, 승만이라는 자리가 있죠. 여기에. 어? 여기 위경락에 이게 뭐냐면은 위장이 이렇게 있는데 위장에 시작되는 요 문을 우리는 분문이라 불러요. 위장에 나가는 문을 유문이라 불러요. 제가 그래서 분유 이렇게 외우라고 합니다. 여기가 딱 닫혀 있어야 되는데 음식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여기가 열려서 위로 위산이 올라오면 역류성 식도염이에요, 이게. 자, 여기 위장에 삼분의 이 정도 되는 요 부분의 혈자리가 이름이 승만이에요. 위장의 끄트머리의 혈자리 이름이 불용이에요. 이제 위경락에 나오는 혈자리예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위장의 크기의 삼분의 이까지는 음식이 들어오는 거를 승낙한다라는 뜻이고요. 위장의 끄트머리까지는 음식을 채우지 말아라고 해서 불용이에요. 위경락에 그런 혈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어때요? 대부분 일반적인 짐승은 위장의 크기의 팔십 퍼센트까지 밥을 먹어요. 사람은 백이십 퍼센트를 먹어요. 돼지는 백 퍼센트를 먹어요. 그럼 사람이 돼지만도 못한 거예요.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워낙 못 먹고 자랐으니까 그거야. 못 먹, 아까도 얘기했듯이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라고 먹고 또, 또 먹죠. 그러다 보니까 위장의 크기보다 음식이 바깥에 나오죠. 이게 어때요? 이게 위장이 계속 망가진다는 거죠. 그래서 경락 이름으로 분문과 유문이라는 것이 있고 승만과 불용을 이해를 했고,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음식이 체했다는 거는 혈액이 몰려서 얘가 가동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한의사들은 위에서 침을 찔러서 위장을 딱 자극을 주면 위가 꿈틀거리면서 피가 바깥으로 뻗어나가요. 체하면요, 손끝 발끝이 허해지죠. 차가워지면서. 왜? 피가 안으로 들어와서 나오지 못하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릴 때 엄마들이 손 주물른 다음에 손을 따주거나 등을 두들겨서 피를 빼내는 과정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체기가 있다. 그러면 등을 풀어야 된다. 위경락상에 정면에 불용과 승만도 이해를 하고 위장의 모혈인 중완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명치하고 배꼽의 중간인 중완. 여기를 위에 모혈이라고 합니다. 거기를 꾹 손으로 눌러주고, 등의 배수혈에 위장의 뿌리인 흉추 십이 번도 자극을 주고, 또, 어, 대내장 신경줄기인 오 번과 칠 번 거의 등 쪽을 두들겨주고 이렇게 하죠. 근데 이제 고객한테 이 불용과 승만을 설명할 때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원장님, 나 요즘 살 너무 많이 쪄요. 먹어도 너무 먹어 내가. 그럴 때 내 우리 몸에 인체에 어, 위장이라는 경락이 위경락이 있어서 인체 정면을 흐르는 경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위경락을 보게 되면 혈자리 중에서 불용하고 승만이 있습니다. 근데 어, 위장의 크기의 삼분의 이까지만 음식물을 채워준 거를 승낙한다. 그래서 승만이고요. 위장의 끝에까지는 음식을 채우지 마라, 용납하지 않는다. 그래서 불용입니다. 근데 사람은요, 불용 위에까지 음식을 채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음식 드실 때 어, 어디까지 드시냐면 승만까지 드세요 라고 얘기해주면, 아, 그러면 정상적인 거는 위장의 삼분의 이까지 먹는 거구나. 그죠? 어? 아, 내가 나는 위장의 크기를 넘어서 먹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게 나오잖아요. 나이가 들면 증상이 뭐가 있냐면요, 위장의 기능이 일단 떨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위산, 위 안에 있는 그 위산이란 농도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똑같은 음식이 들어갔을 때, 만약에 젊을 때 홍어회를 먹었으면 잘 삭히겠죠, 위장이. 근데, 어, 나이가 들어서 위장 기능, 위에서 위산의 농도가 줄었는데 센 게 들어오면 배가 싹 하고 아픈 거죠. 소장을 넘길 때도. 자, 근데 젊을 때는 이만큼 밥을 먹어도 괜찮은데 나이가 들 때는 좀 많이 먹으면 위에 걸려요. 왜? 위에서 위산이 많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위장에 음식이 들어오면 멸균 소독을 시켜야 되는데 위산이 없으니까 얘가 위를 자꾸 훑어요. 쓰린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조금씩 자주 먹어야 된다. 자, 자주 먹어야 돼. 또는 너무 센 건 먹지 않는 거죠. 홍어회나 어떤 물론 그 세게 뭔가 이렇게 몸에서 독소처럼 들어오는 거를 자제하라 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체기가 있을 때는 밥은 등 쪽에 있는 배, 어, 대내장 신경줄기를 풀어라. 위장의 중완을 풀어라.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늘 위경락의 불용과 승만도 알고 지나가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